네, 오징어 나왔습니다. 빨간 오징어. 쫄깃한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좋은 크기의 오징어 나왔습니다. 오징어는 볶음이나 회로 드셔도 될 만큼 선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두띠갈치 들어왔습니다. 두띠 목포 먹갈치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3.5지 정도, 3.5지 정도, 3지에서 3.5지 정도 나오는 딱 좋은 두띠 먹갈치입니다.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구이나 조림 하시기 좋은 사이즈 나왔습니다. 새띠 목포 먹갈치입니다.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새띠 목포 먹갈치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3지 정도 나옵니다. 3지 정도. 지금 갈치들이 살이 많이 올라서 사이즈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참조기 들어왔습니다. 참조기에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참조기입니다. 참조기 구이용, 조림용 아주 좋은 사이즈 많이 나왔습니다. 문의 많이 주세요. 22병어입니다. 살밥도 굵고 크기도 좋은 22병어입니다. 구이용, 조림용, 횟감용 가능한 사이즈고요. 아주 선도 기가 막힙니다. 네, 30미 병어입니다. 30미 병어 아주 선도 좋고 빵도 좋고 구이용, 조림용으로 아주 좋은 사이즈 들어왔습니다. 40미 병어입니다. 40미 병어 또한 구이용, 조림용, 이제 횟감용으로 좋고요. 살밥도 좋게 잘 나왔습니다.